개인 매매 사업자는 소득세율표를 적용받는데 각 과세표준마다 적용되는 세율이 다릅니다.
음.
그렇죠?
기간에 따른 차이가 없는 거죠.
일단 매매 사업자를 내시는 게 이 년 이내에 중과세율을 회피하기 위해서 내시잖아요. 이 년 이상 보유가 확실하다 그러면 매매 사업자로 안 갖고 가시고 그냥 양도소득세로 따로 내시는 게 유리할 수 있습니다.
음. 안녕하세요. 경장인입니다. 이정현 세무사님 옆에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이정현 세무사가 누구예요?
아, 박, 김, 백정, 아, 백정현.
백정현이요.
백정.
깜짝 놀랐네.
다시 백정현 세무사님 옆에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용인시에서 세무사 사무실 운영하고 있는 백정현 세무사고 리치스쿨에서 수강생분들에게 부동산 세금 강의도 같이 하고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경매라는 게 세금을 어떻게 내느냐에 따라 수중에 돈이 얼마가 남느냐가 판단이 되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우리가 절세를 할 수 있는지, 또는 우리가 모르는 부분에서 또 세금이 중과될 수도 있으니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 오늘 좀 알아가면 좋을 것 같아서 초대를 이렇게 드렸고, 오늘의 주제는 이제 매매 사업자를 여전히 궁금해 하시는 것 같아서 그에 관해서 세무사님과 얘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매매 사업자라는 거를 우리가 사용하면은 세율을 낮출 수가 있지 않습니까? 합법적으로.
그렇죠.
그래서
세금 때문에 많이 내시죠. 이제 밑에 보시면 계속적 반복적으로 부동산 매매를 하는 이제 사업자를 매매 사업자라고 칭하고 있습니다.
음.
또 많이 질문 들어오시는 것 중에 하나가 이제 밑에 보시면 일 회 이상 취득하고 이 회 이상 꼭 팔아야 되냐.
음.
내가 지금 사업자 낸 지 얼마 안 돼서 한 번밖에 못 팔았다 올해.
맞아, 맞아.
얼마 전에도 질문을 받았는데 부가가치세법에서 간주한다는 겁니다.
맞아요.
일 과세기간 중에 일 회 이상 취득하고 이 회 이상 판매하면 사업자로 간주하겠다.
음.
반드시 이 회 이상 팔아야 된다. 이런 건 아니고요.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되고 계속 반복적으로 사업하시면 사업자로 인정받으실 수 있습니다.
음. 연속성이 중요한 거지. 일 년에 두 개 이상 해야 된다 정해놓은 그런 건 없는 거잖아요.
그렇죠.
일 과세기간이라는 게 일월부터 십이월까지의 어떤 과세기간을 의미하는 건가요?
부가가치세법에서는 개인 사업자의 경우 이제 상반기, 하반기를 각각 일 과세기간으로 보고 있습니다.
음.
일 년에 두 개의 과세기간이 있는 거죠.
네. 아.
연속적인 사업으로 보기 위해서 계속 세무 기장을 맡겨야 된다, 혹은 뭐 증거를 남겨놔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시던데.
일단 모든 사업자는 기본적으로 장부 작성을 해야 됩니다.
근데 그거를 세무사가 아닌 개인이 할 수도 있는 거예요.
방법을 알면 할 수는 있지만 제 생각으로는 그냥 맡기시고 매매 사업에 더 집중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합니다.
어. 네. 음. 여기서 하나 덧붙이고 싶은 게 입찰 자체는 개인 또는 법인밖에 없습니다. 사업자 명의로 입찰하는 건 없으니까 그 점도 이제 참고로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세율을 한번 우리 세무사님께서 한번 설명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개인 매매 사업자는 소득세율표를 적용받는데 각 과세표준마다 적용되는 세율이 다릅니다.
음.
그렇죠.
기간에 따른 차이가 없는 거죠. 언제 일 년에 팔았냐 이 년에 팔았냐 그런 게 없는 거고,
그렇죠. 예. 항상 이제 비교되는 양도소득세율이죠. 일 년 미만의 경우 이제 칠십 퍼센트, 일 년 이상 이 년 미만은 육십 퍼센트 세율. 가장 큰 차이죠.
개인으로 가면 보유 기간을 체크를 하지만 사업자로 가면 기간이 없죠.
기간에 상관없이 세율을 적용받는다.
그냥 좋습니다. 매매 사업자를 뭐 미리 등록을 해야 되냐? 저는 빨리 나오는 걸 알기 때문에 낙찰 받고 내셔도 된다고 말씀을 드리거든요.
낙찰 받고 내셔도 문제는 없습니다.
음.
법에서는 사업 개시 전 또는 이제 사업을 시작한 날로부터 이십 일 이내에 사업자 등록을 하라고 돼 있고요. 너무 차이가 많이 나면 과세관청이랑 분쟁의 소지가 있을 수 있으니까 내는 거는 진짜 십 분이면 할 수 있으니까요.
미리 내서 나쁠 건 전혀 없죠. 그 전에 만약에 비용이 나간다 그러면 그 전에 이제 등록한 것도 이제 경비 처리할 수 있으니까.
그리고 준비 서류들도 간단히 뭐 말씀을 주시면 주소지나 뭐 이런 것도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사업장을 따로 내야 되는 사무실을.
부동산 매매업은 자택도 가능하시고요. 등록 신고서랑 대표자 신분증, 사업장 있으신 경우는 임대차 계약서, 자택의 경우에는 이제 본인 주민등록등본, 만약에 전월세 사시면 임대인 동의서를 이제 같이 받으셔야 돼요. 임대인이 싫다고 해가지고 이제 부모님 집으로 부득이하게 사업자 내실 경우에는 무상 임대차 계약서를 작성하셔가지고 준비해 놓으시는 게 좋겠죠.
어, 네. 요청 안 하는데도 제가 알기로는 많은 것 같아요.
맞아요. 네.
예, 요청할 수도 있으니까 알고는 계셔라. 세율을 낮출 수도 있지만 비용 처리를 좀 포괄적으로 인정받는 것도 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도 한번 정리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렇죠. 예. 양도소득세에서는 이제 열거하고 있는 것만 비용을 처리할 수 있고요. 매매사업자는 포괄적으로 처리할 수 있죠. 원래는 훨씬 많은데 내용이 두꺼운 글씨 위주로 보시면 부동산 양도 당시의 장부가액, 낙찰 받으실 때 이제 취득가액이죠.
음. 장부가액이 어떤 뜻이죠?
취득세라든지 법무비, 각종 경비들이 들어간 종업원 급여, 직원이 있으실 경우, 그리고 이제 사업용 자산에 대한 비용, 관리비, 유지비, 뭐 임차료, 뭐 보험료 등이 있을 수 있고요.
네.
팔 번 사업과 관련 있는 제세공과금, 보유세가 되겠죠. 재산세라든지.
어, 네.
예. 그리고 밑에 보시면 지급이자, 이자 비용, 이것도 중요하죠.
어, 맞아요. 이자도.
그 이십팔 번이 이제 유사한 성질의 것으로 해당 총수입 금액에 대응하는 경비. 이것 때문에 이제 경비 처리가 많이 될 수 있겠죠.
많이 열어준 것 같네요. 그러니까 대부분의 이제 우리 비용들은 인정을 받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도 되겠네요.
너무 개인적인 경비들이 있잖아요. 병원 간다거나 아이의 학원비, 사적 지출 빼고는 사업 관련성이 있다고 보면 경비 처리 될 수 있습니다.
내가 실거주하는 집, 그런 집에 대해서 비과세 인정이 될 수 있는지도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예, 당연히 인정받을 수 있고요. 매매사업자 주택은 재고자산에 해당합니다. 일반 그 도소매업에서 이제 재고자산이 있잖아요. 그거랑 비슷한 개념으로 보시면 되고요. 양도소득세 비과세 주택수 판정 시 재고자산은 당연히 빼서 계산해야 되는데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네.
일 세대 일 주택을 판정함에 있어서 부동산 매매업자 및 주택 신축 판매업자의 판매용 재고주택은 주거용 주택으로 보지 아니하는 것이나 부동산 매매의 규모, 거래횟수, 반복성 등 거래에 관한 제반사항을 종합하여 판단한다고 되어 있잖아요. 매매사업자 등록해서 한 건 팔고 빠져나왔다. 그리고 이제 사업을 영위하지 않는다거나 폐업해버린다거나 이러면 과세관청이랑 다툼이 있을 수 있겠죠.
양도세를 회피하려고 이걸 냈구나, 이렇게.
그렇죠. 예. 만약에 양도 차익이 너무 커서 과세되면 이제 세금 폭탄이 예상된다. 그러면 미리 좀 정리해 놓는 게 안전하겠죠.
차후에 과세가 될 여지는 없는 거죠. 마지막 주택이 이제 아파트 큰 건데 예전에 팔았던 이것들 결국 이거 다 묶어서 보는 거 아니야 라고 이제 올 수는 없는 거죠.
그렇죠. 일 세대 일 주택 비과세 판단은 그거로만 판단하기 때문에.
그런 건 없고.
예.
아, 그 당시에 이제 일 세대 일 주택이니까 세무관청에서도 양도세는 되게 좀 면밀히 보지 않나요?
네, 그렇죠. 예, 맞습니다. 네.
크니까.
비과세는 진짜 면밀히 보죠. 왜냐하면 이게 가장 큰 혜택 중에 하나, 하나이기 때문에.
혜택. 맞습니다.
예.
이 매매사업자 부가세가 어떻게 나오는 건지 정리를 한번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매매 사업자 경우에 달라지는 건데 수강생분들이 가장 많이 낙찰받으시는 국민주택 규모 이하 주택, 전용면적 팔십오 제곱미터 이하 주택이죠.
음.
나중에 처분하셔도 이제 부가세 문제는 없겠죠. 근데 이제 초과주택을 이제 처분할 때 건물 토지분이 나눠지는데 건물분에 대해서 부가가치세를 이제 신고 납부해야 됩니다. 낙찰 받으실 때 이 부분도 반드시 생각하고 낙찰 받으셔야지 차익을 실현하실 때 문제가 없겠죠.
리치스쿨 카페에 부가세 계산하는 법이 나와 있거든요. 등기부등본이랑 건축물 대장 떼서 토지분과 건물분을 분리를 해야 됩니다. 그 계산식은 카페를 참고해 주시면 좋겠고, 상가 같은 경우는 주택이 아니니까 부가세가 무조건 나오겠네요.
그렇죠. 면적과 상관없이 부가가치세 당연히 신고 납부하셔야죠. 도시지역이 아닌 경우는 이제 백 제곱미터까지는 부가가치세가 없습니다.
세무사님이 보시기에 매매사업자를 내서 집을 파는 게 무조건 유리할 수도 있지만 아닌 경우도 있다고 알고 있어서.
일단 매매 사업자를 내시는 게 이 년 이내에 중과세율을 회피하기 위해서 내시잖아요. 예.
그렇죠.
이 년 이상 보유가 확실하다 그러면 매매 사업자로 안 갖고 가시고 그냥 양도소득세로 따로 내시는 게 유리할 수 있습니다.
음.
매매 사업자는 사업소득이기 때문에 다른 소득이랑 이제 합산되면, 예.
맞아, 그게 커요.
근데 양도소득세는 따로 계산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세율 구간이 낮아지겠죠.
아, 청약을 준비하시는 분, 무주택을 유지해야 되는 분들이 개인 매매 사업자로 투자를 하고 싶다.
이 년 이상 가면. 네. 매매사업자 주택은 재고자산이니까 무주택 청약 받을 때 주택수에 포함 안 되지 않냐 질문이 가끔 오시는데 당연히 포함이죠.
포함입니다.
네.
매매 사업자로 가지고 있는 주택수도 취득세에서도 다 중과를 받을 수가 있어요. 주택이 뭐 여러 개면.
그렇죠.
청약은 주택수에 들어가니까 깨질 수가 있다. 무주택이.
네.
정리를 해주셨고요. 그 다음에 이제 소득이 좀 높으신 분들이 매매 사업자를 내서 하는 게 이득이 아닐 수도 있다.
네.
뭐 이런 얘기가 있더라고요. 정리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종합소득세 계산 구조입니다. 양도가액에서 취득가액 각종 경비들 빼면 매매사업자 이제 사업소득이 나오죠. 종합소득세는 그의 소득을 합산하게 돼 있습니다. 보시면 이자, 배당, 사업, 근로, 연금, 기타 소득인데 수강생분들이 많이 해당하는 게 근로소득이죠.
음. 아.
종합소득으로 합산됩니다. 이월결손금이 있으면 공제되고요.
그러니까 내가 집 팔아서 손해봤으면 그거를 메꿀 수가 있겠네요.
예.
나중에는 걸로.
매매사업자는 메꿀 수 있는데 비사업자는 양도소득세로 내잖아요.
아,
양도소득세는 이월 과세가 없습니다.
이게 없구나. 그죠?
종합소득 금액이 나오고 각종 소득공제들이 들어가겠죠. 뭐 인적공제라든지 국민연금 차감하면 과세표준이 나옵니다.
아,
과세표준에다 이제 세율을 곱하겠죠. 누진세율입니다. 육 퍼센트부터 사십오 퍼센트 산출세액이 나옵니다. 산출세액에서 세액공제도 차감하고 그 전에 예정신고 때 낸 거 있으면 정산 한번 하고 최종 납부세액이 나오겠죠.
네.
고소득자는 과세표준 구간이 팔천팔백 넘어가면 세율이 삼십오 퍼센트로 확 뛰거든요.
한번 이십사 퍼센트에서 삼십오 퍼센트, 십일 퍼센트가 올라가고, 아, 여기가 확실히 확 튀긴 하네요.
보시면 팔천팔백 초과하면 이 부분을 좀 조심하셔야죠.
근데 여전히 간탐해도 했을 때 칠십칠 퍼센트보다 낮겠죠.
무조건 낮습니다.
아, 법인 매매 사업자가 또 있고 개인 매매 사업자가 이렇게 따로 있잖아요.
장단점으로 정리하시면 좀 명확하실 것 같아요. 법인 매매사업자를 한번 보겠습니다. 가장 큰 메리트가 낮은 세율이죠.
이백억까지 단일 세율인.
그렇죠.
네.
주택수에서 제외가 되고요. 주택을 취득하게 되면 십이 퍼센트 이제 중과세율을 적용받습니다. 일괄적으로.
취득세는 지금 법인으로 취득하면 무조건 십이 퍼센트고, 그래서 보통 오피스텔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오피스텔. 그렇죠. 오피스텔을 많이 하시죠. 개인들은 종합부동산세에서 구억 기본공제가 있잖아요.
네.
법인은 없습니다. 기본 세율보다 높은 세율이 적용되고요. 한 번 더 이제 과세가 되는데 법인세 내고 주택 등을 양도하게 되면 토지 등 양도 차익에 대한 법인세를 추가 과세합니다. 차익의 이십 퍼센트.
가 아니라 청약을 준비하시는 분, 그리고 사업자를 못 내는 사람이 있어요. 공무원분들이나 이런 분들은 법인 내서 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여기 추가로 최근에 이제 부동산 임대법인에 대한 이슈도 있어서 부동산 임대법인에 해당할 경우 세율도 또 달라집니다.
세율이 더 높은가요, 이거보다?
예, 그렇죠. 아예 다른 세율표로 적용받습니다. 매매만 할 거면 괜찮다고 보는데 임대로 가면 리스크가 크다고 보고 있습니다.
투자를 안 해보신 분들이 매매사업자랑 임대사업자를 구분을 잘 못해요.
임대사업자는 사업소득자가 아니죠. 비사업자에 해당합니다. 나중에 팔면 양도소득세를 신고 납부해야 되고요. 매매사업자는 나중에 팔면 종합소득세 이제 신고 납부해야 되고요.
매매사업자는 빨리 팔아야 되지만 임대사업자는 십 년 동안 못 팔아요, 집을. 그래서 저도 임대사업자 물건이 있고 매매사업자 물건이 따로 따로 있습니다. 저희 매매사업자 영상이 올라가면 항상 올라오는 질문, 집을 팔겠다고 낙찰을 받았는데 상황이 안 좋아져서 집이 안 팔려서 임대를 줬어. 이런 것들은 인정을 받을 수가 있나요, 매매사업자로 나중에?
잠깐 주는 건 괜찮다고 돼 있긴 한데 오래되면 과세관청이랑 분쟁의 소지가 있어서
이견이 있을 수가 있다. 사업자 등록은 언제 하는 게 가장 안전한가요?
위험한 것은 매매사업자 등록 전에 이제 거래된 것들 있잖아요.
네.
잔금까지 다 받은 것들. 그런 거를 매매사업자로 신고하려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거는 이제 세무서한테 거의 무조건 연락 받는다고 보시면 됩니다.
왜냐면 사업 개시일이 찍힐 거기 때문에 그 날짜를 보고 아마 연락이 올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다양한 얘기들을 나눴거든요. 이거 외에 조심해야 될 부분이나 알아야 될 내용들이 있으면 마지막으로 좀 정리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다주택자가 조정지역 내 양도할 경우 양도세랑 비교해서 높은 세율을 내게 돼 있습니다.
그럼 무조건 양도세겠네요.
그렇죠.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비사업용 토지. 농지는 사업용 토지고요. 다른 목적에 쓰면 비사업용 토지가 됩니다.
음, 목적에 맞지 않게 쓰는.
그렇죠. 토지를 받아볼까 하시는데 토지는 조심하셔야 됩니다. 비교과세 할 수 있으니까 분양권이랑 이제 미등기 부동산 네 가지는 주의하셔야 된다.
긴 시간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교육생들이 세금에 관해서 많이 질문을 주시는데 또 빨리빨리 응대를 해주셔가지고 교육생들의 만족도도 굉장히 높습니다. 다다음 주에 저희 또 세무사님 교육이 준비되어 있는데 또 잘 좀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